그 파란 눈으로 예쁘다고 말하면 우리 학교에 독일에서 온 교환학생이 있었어.
어떻게 안 반해?
처음엔 별 생각 없었어.
오, 우와, 파란 눈?
오, 잘생겼다. 신기하긴 했지.
지.
그 애랑 짝꿍이 된 순간 모든 게 바뀌었어. 제비뽑기로 우연히 짝이 된 우리는 서로의 언어를 가르쳐주기 시작했거든. 내가 예쁘다라는 말을 가르쳐줬을 때 걔가 내 명찰을 보더니 웃으면서 말하더라.
니,
예빈 예뻐. 진짜 그 파란 눈으로 뚫어져라 보면서 예쁘다니까 심장이 내려앉는 줄 알았어. 그 이후로 걔는 나를 항상 예쁜 예빈이라 불렀어.
예쁜
어린애처럼 가나다라 배워가는 너를 보며 나도 그 애의 언어로 사랑을 고백하고 싶어졌어. 요즘 하루 종일 너만 생각해.
해.
세상이 온통 너야. 내 사랑의 언어는 뭘까?
야.
그래서 물어봤어. 좋아해는 독일어로 뭐야? Ich mag dich?
Ich mag sie.
Ich mag dich? 발음이 너무 어렵잖아. 나 요즘 하루에 백 번씩 연습해. 이 말은 꼭 내 언어로 말해주고 싶으니까.
What's your love language? 너를 다.